자, 7번은 우선 요 직선과 요 직선이 y축에서 만난다는 말은 y절편이 똑같다는 뜻이죠. 그래서 b가 마이너스 1 나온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x축과 AB에서 만난다고 했는데 OA하고 OB가 똑같다는 말은 여기 x절편하고 여기 x절편이 반대부호란 뜻이요. 우선은 그래서 a를 먼저 구하면 x절편은 y가 0일 때 x값, x값을 구하는 거니까 y에 0을 집어넣어주면 0은 마이너스 3분의 1 x 마이너스 1, 양변 3을 곱하면 0은 마이너스 x 마이너스 3, 넘기면 x는 마이너스 3 나옵니다. 그래서 a라는 점이 마이너스 3,0이면 b라는 점은 거꾸로 3,0이 되겠네. 그래서 자, b라는 점에 3,0이니까 y는 ax 마이너스 1, b가 아까 마이너스 1 나왔으니까 여기다가 3,0을 집어넣어주면 끝납니다. 0은 3a 마이너스 1이고 1 넘기면 3a는 1 나와서 양변 3으로 나눠버리면 a는 3분의 1 나오겠습니다. 그래서 a하고 b를 곱하라고 했으니까 3분의 1 곱하기 마이너스 1에서 최종 답은 마이너스 3분의 1인 2번이 답이 되겠습니다.